어, 팔월 삼십일 수요일 지금 오전장 매매 준비하고 있고, 어, 오전에 내가 딱히 할 건 안 보여서 전망 할 것 같아. 오전에. 아, 시큐센, 씨. 시큐센 킬 때마다 옆에 그 뉴스에서 동영상 나와가지고 이러면은 하시는데 오래 걸린단 말이야. 에러 걸리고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마음 에이아이는 어제 욕했는데 상한가를 갔네. 아, 오늘은 근데 진짜 할 거 없다, 진짜. 아, 양자 컴퓨터 이거 <laughs> 뉴스 진짜 개짜증나네. 다 동영상이라서. 나스닥이 어제 일 점 칠 퍼센트 오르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증시가 다 떠서 시작하는 중이라 삼만 삼천 원 돌파하면은 살만할 것 같은데? 해주나? 아, 돌파하고 체결을 안 시켜준다. 아, 이렇게 되면 삼 분봉 왕성되는 거 봐야겠다. 지금 다시 앞에 매물대 쌓이니까 이거 훅 내려앉을 것 같거든. 자리는 좋아. 이게 시간외에서 어제 반응 없었어. 아, 이게 몰라 잘 가긴 하는데 잘못 따라가면 좆되는 거라. 음, 보기만 들어가진 않고 보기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스페타시스가 자리가 좋은 것 같아. 지금 바닥에서 이백억 어제 거래대금 터진 거를 넘긴 자리에서 시작했고 안 무너지고 버텼고, 그러면은 이건 단기적인 하락에서 바닥을 만들었다는 생각이 좀 들고, 아니면은 한 일 퍼센트대 손절? 하면 오늘 매매 끝날 것 같은데, 손절하면.
대신에 위로는 좀 많이 열려 있다고 생각이 좀 들어. 위로는 지금 거의 이백억 또 터진 자리니까 삼만 사천 원까지는 조금 더 열려 있지 않나. 사실 여기까지 삼만 사천사백 원까지는 조금 열려 있는데 이 단기적인 상승을 어디까지 가져갈지가 좀 의문이네. 삼만 사천사백 원이면 몇 프로야? 삼, 사 퍼센트? 삼, 사 퍼센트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러면 거진 브이아이 구간인구나. 브이아이까지는 아니더라도 칠 퍼센트 이상 구간이라 빡세긴 하네. 지금 프로그램 매수도 계속 들어오고 좀 더 볼까? 아이고. 내 생각에 이거 시가 건드리면은 팔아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지금은 또 조정이긴 한데 애매하네. 더 무너질 수도 있고. 아, 어려운 자리다 이거. 아, 버렸다.
매도, 매도, 매, 매도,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탈했네. 아, 참. 브이아이까지? 와, 단번에 이십 퍼센트가. 이렇게 가면 이스페타시스 내가 들어가기가 너무 어렵다. 이 봉에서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간다 그래도 프로그램 매수도 좋고 한데 위치도 좋고. 아, 이걸 또 돌파한다.
이렇게 된 이상 되게 높은 거래량으로 버텨주지 않는 이상은 좀 들어가기가 어려워. 이러다가 확 내리 꽂을 수도 있는 자리거든. 얘가 그런 기질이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되게 어렵네. 테슬라가 어제 미장에서 많이 오르더니만 차량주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모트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다 예전에 테슬라 오를 때 잘 따라가던 애들이네. 아, 스마트레더가 이만 원을 돌파해서 지금 보자. 거래량 꽤 터졌고 이 봉에서 음봉으로 떨어지면 좀 잡을 수 있겠다. 여기서 올라가 버리면 못 잡고 여기서 음봉으로 떨어지면 잡을 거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삼십오씩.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잘못 사줬다. 백 원에 샀어야 되는데. 손해봤네. 일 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사는 걸로. 이번에도 시가 이탈하면 팔아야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안되겠다. 오늘 너는. 아, 아직 오늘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혹시 더 할 거 있나 한 번만 보고 없으면 손실 제한 폭이 끝나서 매매를 멈춰야 돼. 오, 재밌겠는데? 와, 근데 겁나 높다. 삼천삼백오십, 삼천삼백.
매,
재밌겠는데? 아, 한 이 퍼센트 빠지면 다 던져버리고. 어차피 이게 미수 비중도 아니고 현금 비중이어서 딱히 부담스럽지도 않아. 와, 근데 스팩주 진짜 잘 오른다. 얼마 전에 교보 스팩인가 그게 막 사백 퍼센트 제한선 뚫고 올라가는 바람에 그때부터 스팩주가 난리가 나기 시작하더니만 지금은 뭐 뭐가 상장한지도 모르는데 그냥 신규 상장이다 그러면 미친듯이 오르는구만. 끝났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케이. 아, 쉽게 많이 빠졌는데? 육 퍼센트?
음, 애매하게 좋은 게 안 보이긴 한다. 이것도 안 좋은 종목이었는데. 오늘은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매매를 마무리하고, 예, 벌어도 내가 손실을 한번 보면 손실을 막 너무너무 크게 보기 때문에 그거를 끊는 것도 노력이고, 사실 그거를 끊으려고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있어. 지금도 사실 더 매매하고 싶고 지켜보고 싶고, 아 씨발 이거 사고 싶네 이펙트 좋은데? 이런 생각이 들지만 하지 않고 육 퍼센트에서 마무리했으면은 잘했다 생각하고 이제 오늘 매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수익 잘 보시고 저처럼 인생 거꾸로 가지 마세요.